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베이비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베이비도지가 대폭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큰일이 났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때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베이비도지가 수직 상승을 하게 되면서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갔었어요. 자, 저는 이때 분명하게 시월에 말씀을 드렸었고요. 잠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개미들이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고래들이 만들어내는 거고요. 고래들이 이렇게 최저점에서 물량을 장악을 해놨잖아요. 그리고 나서 아이러니한 거는 이 가격을 안 깨고 있다라는 거겠죠. 그쵸? 그렇다라는 것 자체가 고래들은 매집을 하고 아직 안 나갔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튀어오를 가능성이 충분히 크다라고 보셔야 되시고요. 자, 제가 이때 말씀을 드렸지만 이 베이비도지를 진입을 한 이유가 고래가 매집을 한 정황을 제가 포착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이때 매수에 들어가서 자, 이때 수직 상승하면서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갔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대폭락이 이어지고 있는데 그러면은 문제가 이제 누가 팔았냐라는 거죠. 자, 분명히 누가 팔았으니까 시세가 빠진 걸 건데요. 베이비도지는 지금 현재 삼 년간의 장기적인 흐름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때 윗꼬리를 달면서 엄청나게 매도 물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시세가 계속 빠-, 빠지고 있는 건데요. 그러면은 이때 윗꼬리를 달았을 때 이제 누가 팔았냐라는 거죠. 자, 그런 거로 추론을 해봤을 때 지금 현재 개미들이 팔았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제가 지켜본 결과 고래는 팔고 있지 않고 오히려 매수를 하고 있어요. 개미들만 팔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저는 대형고래 지갑을 직접적으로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몇 달 전에도 말씀드렸고요. 지금 사백육십팔 일, 사백오십오 일 전에 그 전부터 대량으로 베이비도지를 매집을 한 주소인데 지금 현재 한 개도 안 팔고 있는 정황을 포착을 했어요. 그러니까 고래들은 지금 현재 팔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매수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오늘 열여섯 시간 전에 윈터뮤트 주소에서 베이비도지를 팔십조 개를 사들이고 있는 거를 포착을 했습니다. 거래소에서 윈터뮤트 주소로 들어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매수를 한 거죠. 팔십조 개를 매수하는 거를 포착을 했고요. 그리고 사십일 시간 전에도 구십일조 개를 지갑으로 들어오는 거를 포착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거의 하루 동안 백칠십조 개를 매수를 한 건데요. 자, 고래들은 풀매수를 하고 있어요. 자, 이 윈터뮤트는 엄청난 대형 고래라고 볼 수가 있는데 베이비도지랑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거래소에서 유동성을 확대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윈터뮤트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면은 오십 개 거래소에 유동성을 제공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 유동성을 제공을 한다라는 거는 상장이랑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낸스, 바이비트, 코인베이스, 크라켄 등등과 협력을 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베이비도지가 윈터뮤트랑 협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코인베이스에 상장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엄청난 호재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윈터뮤트가 네이로 오백칠십사만 개를 매집했다. 이렇게 구월 십일에 속보가 떴었는데 바로 육 일 뒤에 바이낸스의 상장 공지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마켓메이커라고 소문이 나 있어요. 이 네이로 같은 경우는 윈터뮤트의 지원으로 인해서 바이낸스에 상장한 다음에 상장비만 이천 퍼센트, 그리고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우상향해서 단기간에 육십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베이비도지도 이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베이비도지도 이쯤에 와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코인베이스 상장이 기대가 되고 있어요. 이월 십삼일에 펭구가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했습니다. 저는 이러한 소식도요, 제가 이 주 전부터 미리 말씀드렸어요. 곧 코인베이스 발표 뜬다라고 말씀드려서 결국에는 상장을 한 거죠. 자, 베이비도지도 십이월 십삼일에 코인베이스에 상장 신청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검토 중에 있는데요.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사 개월 전부터 코인베이스 상장 관련한 극비 정보 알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우리 소통방에서는 관련한 디테일한 정보 알고 있고요. 제가 방송에서는 거래소 관련한 정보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완전히 극비이기 때문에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배도지 저한테 세 글자 연락 주시면은 관련 극비 정보 말씀드릴 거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선착순 삼십 분에 한해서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우리 소통방에서는 대형고래 지갑 추적까지 자료를 다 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계속해서 몇 달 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고래 지갑이에요. 지금 베이비도지를 한 개도 안 팔고 있습니다. 자, 저는 추적을 해본 결과 왜 베이비도지를 한 개도 안 팔고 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우리 소통방에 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베이비도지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이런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배도지라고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페코인에 사만 원 투자했더니 칠백억의 수익을 올렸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 비결은 극초기에 선점을 하는 건데요. 내가 만 원에서 오만 원 소액 투자했는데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수백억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극초기에 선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대박이 날 밈코인 가져왔습니다. 페페랑 도지가 합병을 했습니다. 그래서 페페도지인데요. 진짜 수억 배 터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선점을 해야 될 기회인데 페페랑 도지가 합병을 했어요. 그래서 같이 다니고 있는 거고요. 일론 머스크랑 트럼프랑 같이 찍은 사진까지 발견이 됐습니다. 자, 페페도지는 만 배를 달성할 잠재력이 있다. 바이낸스 상장은 불가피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낸스까지 상장한다라고 하면은 정말 대박이 날 건데요. 자, 바이낸스가 최근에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아요. 일론 머스크 탭이 있는데 일론 머스크 관련한 밈코인이 여기 쫘르륵 나열이 돼 있는데 도지코인은 일론 머스크가 인정을 했었기 때문에 당연히 올라와 있지만 페페코인이 올라와 있다라는 거죠. 자, 일론 머스크가 인정을 한 밈코인으로 지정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는 과거에는 도지까지만 인정을 했는데요. 이제 페페까지 일론, 일론의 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페페도지는 진짜 대박을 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 티어 거래소 바이낸스에서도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고요. 자, 일론 머스크 트위터에 보면은 여섯 시간 전에 속보가 떴습니다. 그록쓰리가 나왔다라는 건데요. 그록쓰리가 오픈 에이아이 딥시크보다 낫다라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엑스에이아이에 팔조가량을 투자를 했었는데 이제 투자를 더 늘려서 십사조를 투자하겠다라고 하네요. 거의 두 배가량 투자를 늘렸고요. 일론 머스크가 그록으로 밈 생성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서 페페를 여러 차례 언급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그록쓰리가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페페 밈을 언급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페페도지는 진짜 대박을 터뜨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페페랑 도지 지금 현재 이렇게 손을 잡았기 때문에 정말 최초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현재 airdrop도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자, 좋아요나 댓글 이렇게 간단한 작업을 하면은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정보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보면은 전설이 합쳐지면은 마법이 일어난다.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라고 돼 있고요. 여기 스토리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어느 날 페페는 비싼 체인과 중앙화된 레이어 투에 지쳐서 도지랑 팀을 이루었다. 그들은 팀을 이루는 것이 크게 나가는 유일한 방법이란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합병을 했다라고 나옵니다. 페페랑 도지가 손을 잡고 합병을 했기 때문에 진짜 대박을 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대박날 밈코인은 빠르게 잡는 게 이득인 건데요. 제가 이 트럼프 코인을 이 방송을 진짜 찾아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한 시간 만에 바로 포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송 보신 분들이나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졸업을 하셨어요.
사 달러에서 말씀드린 게 하루 만에 팔십 달러 찍었습니다. 거의 이십 배 됐고요. 그리고 이 시로네코라는 밈코인은 제가 시바이누 재단이랑 손잡아서 초대형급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진짜 상장빔이 천만 퍼센트가 터졌습니다. 천에다가 만 퍼센트 이렇게 터졌기 때문에 진짜 만 원 넣으니까 십억 됐어요. 진짜 이 시로네코로 인해서 졸업을 하신 분들 계세요. 잘 잡았을 때 이렇게 졸업까지 가능한 밈코인들이 나오는데요. 정말 이 페페도지까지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시로네코 같은 경우에 이렇게 졸업까지 가능했는데 우리 소통방에서는 밈코인만 단순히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밈으로 수익을 내면은 다시 일정량을 현금화를 해서 고배로 선물 진입을 하기 때문에 진짜 수익이 크게 날 수밖에 없어요. 이 밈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소액으로 하시라고 당부를 드리고 있고요. 그러니까 밈은 오락성 하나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자고 일어나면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절대로 고액을 들어갈 수는 없는 겁니다. 천만 원, 이천만 원은 절대 안 되고요. 소액으로 하셔야 되시는데, 그러니까 밈코인으로 펌핑이 나왔을 때 매도를 치, 친 다음에 오십 배, 백 배로 선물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박이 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순식간에 백 퍼센트 돌파해서 이런 거 처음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백 배로 진입을 했을 경우에 일 퍼센트만 올라가도 내 수익은 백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소액으로 시작해서 돈을 부풀리고 있다 보니까 진짜 큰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큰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정보 오픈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 페페도지 관련해서 정보도 같이 드릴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사만 이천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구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지금 정말 초기 단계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빠르게 잡는 게 기회인데 지금 홀더 수가 천 명 조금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초기 단계에 있으니까 빠르게 기회 잡아가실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극초기 단계에 있는 밈코인들은 저한테 연락이 너무나도 폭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회 잡아가실 분들은 최대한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홀더 수가 많이 없다 보니까 제가 오백 명, 삼백 명한테 다 말씀은 못 드리고요. 하루에 열 분한테만 차근차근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최대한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